처음 시작 어떻게 해야 할까? 그냥 미분이겠지, 누가 봐도. 근데 이걸 미분해도 되는 이유는 당연하지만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, 자, 이 식을 만족시키는 x가 정해져 있는 게 아니지. 다시 말해서 항등식이니까 미분 가능한 거지. 그러니까 양변 미분을 할 때 항상 이거는 이제 습관처럼 확인은 돼야 돼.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방정식이면 뭐 이 방정식 풀어야 되는 상황이야. 근데 양변을 미분한다. 말도 안 되는 거잖아. 그래서 이 경우에는 이 조건을 만족시킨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얘는 이제 미분을 해서 시작을 할 수 있었던 거야. 그러면 미분을 해보면, 일단 뭐 얘부터 한번 미분해볼까? 얘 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, 뒤에 거, 그 다음에 앞에 거에다가 뒤에 거 미분한 걸 곱했어. 그리고 나서 뭐 얘도 이제 같이 미분을 했으니까 자, 앞에 거를 미분하면 코사인 x의 integral x에서 2분의 파이 ft dt. 그 다음에 앞에 거에다가 이제 뒤에 거를 미분해야 돼. 그럼 얘를 미분하면 뭐가 되냐? 마이너스 fx가 되는 거지. 자, 이거는 뭐 미적분의 기본정리 내용이니까 그건 그냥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고. 그래서 정리를 좀 해야겠는데 어떻게 정리할까? fx에 관해서 일단 한번 정리를 해보자. fx로 묶어보면 코사인 x 플러스 사인 x가 나와. 자, 얘 넘어갔고 그다음 얘가 넘어왔어. 그랬더니 sin x의 integral 0에서 x까지 ftdt하고 코사인 x의 x에서 2분의 파이까지 ftdt야. 자, 그런데 여기까지가 이제 미분해서 정리를 한 거거든. 그 다음 뭘 해야 되겠나? 지금 구하라고 한 게 뭐였지? 4분의 파이. 그럼 4분의 파이 대입만 하면 되지. 근데 이 상황에서 4분의 파이 대입하면 얘랑 얘랑 같네라고 하는 거 눈에 바로 들어왔지.
네.
그럼 얘하고 얘하고 묶이지, 범위가. 파이, 자, 대입을 한번 해봅시다. 어떻게 되냐면은 f 4분의 파이에 코사인 x, 사인 x 더한 거 4분의 파이, 4분의 파이 넣으면 각각 2분의 루트 2잖아. 루트 2분의 1이잖아. 2분의 루트 2나 뭐 하여간 두 개 더해서 그럼 뭐가 돼?
루트 2.
루트 2가 되지. 루트 2. 그럼 얘는 루트 2분의 1로 묶어서 여기도 루트 2분의 1, 얘도 루트 2분의 1 묶으면 0에서 4분의 파이, 4분의 파이에서 2분의 파이잖아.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떻게 된다? 0에서 2분의 파이까지 ft dt가 된다. 그런데 <clears throat> 얘가 뭐 무엇인지는 알려줬단 말이야. 1이라고. 그래서 f 4분의 파이는 뭐야? 2분의 1. 양변을 루트 2로 나누어주면 어? 2분의 1 맞나? 루트 2분의 1을 곱하는 거지. 루트 2로 나눠서 그 말이지. 하여간 그렇게 되었다.